신자 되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진심으로 신자 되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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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자 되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사랑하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진심으로 사랑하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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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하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거룩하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진심으로 거룩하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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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룩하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예수 닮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진심으로 예수 닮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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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닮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아멘. 예, 하나님 말씀. 오늘은 디도서, 디도서를 보겠습니다. 디도서 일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 올려드린 대로 디도서 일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 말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종이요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인 바울, 곧 나의 사도된 것은 하나님의 택하신 자들의 믿음과 경건함에 속한 진리의 지식과 영생의 소망을 인함이라. 이 영생은 거짓이 없으신 하나님이 영원한 때 전부터 약속하신 것인데 자기 때에 자기의 말씀을 전도로 나타내셨으니 이 전도는 우리 구주 하나님의 명대로 내게 맡기신 것이라. 같은 믿음을 따라 된 나의 참아들 디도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 우리 구주로 좇아 은혜와 평강이 네게 있을지어다. 내가 너를 그레테에 떨어뜨려 둔 이유는 부족한 일을 바로잡고 나의 명한 대로 각 성에 장로들을 세우게 하려 함이니. 아멘. 예, 우리가 계속해서 요한복음을 우리가 계속 이렇게 나누었는데 요한복음 이 장까지 했죠. 근데 왜 갑자기 또 디도서를 하느냐라고 이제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올해 이십, 이십사 년 일월 일일 첫날 아침 한 여섯 시 십 분경에 제가 잠에서 깨워서, 깨어서 좀 이렇게 누워 있었는데 어, 갑자기 그 어, 주님의 음성이 디도서 일 장 십육 절, 디도서 일 장 십육 절 이렇게 그 부드럽고 또렷하게 들려왔습니다. 그래서 일어나서 휴대폰, 그 휴대폰으로 불을 켜서 확인했습니다. 확인하니까 여기 보면 저희가 하나님을 원전에 있습니다. 원전을 알았다고 시인하나 행위로는 부인하니 가증한 자요 복종치 아니하는 자요 모든 선한 일을 버리는 자니라, 이 말씀이었습니다. 며칠 전에 한번 올려드렸죠. 그래서 이 말씀을 확인 후에 꼼꼼히 살피고 하는 가운데 이 시대의 교회들을 향하는 이 시대의 교회상을, 교회의 현 모습을 핵심적으로 표현한 말씀 가운데 한 곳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주님의 또 안타까운 마음이 보이고, 그러면 제가 어찌 해야 할까요? 고민하면서 한 주간, 지난 한 주간 거의 디도서만 계속 보았습니다. 우리 교회에서 읽는 또 성경, 이렇게 성경도 있지만 그 성경을 다 읽으면서 또 디도서를 계속해서 보고 또 원전을 또 살피고 또 조금씩 이렇게 좀 정리를 해나가는 중에 아, 감동이 왔습니다. 하나님께서 올 한 해는 이 디도서 말씀을 가지고 좀 더 정리하고 좀 더 증거하는, 또 반드시 해야만 하는 어, 제 사역이 되지 않는가. 아, 그래서 어, 사실 조금 정리해서 어, 오늘 일 차로 어, 디도서 말씀을 살펴보면서 계속해서 디도서는 짧습니다. 삼 장까지 되어 있으니까 이 삼 장 말씀을 계속해서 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디도서는 우리가 잘 아시다시피 디모데후서와 함께 바울의 목회서신으로 불리는 성경입니다. 저자는 당연히 바울이고요. 수신자는 디도입니다. 디도. 그래서 우리 한글 성경은 디도서 이렇게 되어 있지만은 헬라어 원전을 보니까 프로스티톤, 프로스티톤 이렇게 되어 있어요. 프로스티톤. 여기다 한번 공, 빈 공간이 별로 없는데 한번 적어보겠습니다. 디도서 프로스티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디도서를 기록한 곳이 어디냐? 어, 그래서 디도서에 관한 이런 자료들을 살펴보니까 기록 장소를 알 수가 없다 그러는데, 디도, 디도서 삼 장 십오 절에 원전에는 있지만은 지금 한글 성경에 생략되어 있는 미기록된 부분을 보면 에, 마게도냐의 니고볼리에서 어, 쓰여졌다라고 원전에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디도서를 수신하는 디도는 어떤 사람이냐? 디도. 디도는 헬라어로 보면 티톤입니다. 티톤. 근데 우리가 뭐, 뭐 음력을 따라서 음력을 해서 디도라고 하니까 꼭 굳이 뭐 티톤, 티톤 이렇게 부를 필요는 없는 것 같습니다. 디도는 성경에 보면 첫째 헬라인, 헬라인. 갈라디아서 이 장 삼 절에 보면 헬라인으로 되어 있습니다. 갈라디아 이 장 삼 절, 나와 함께 있는 헬라인 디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디도는 바울의 영적인 아들이다. 디도서 일 장 사 절에 보니까 나와 같은 믿음을 따라 된, 같은 믿음을 따라 된, 따라 된 나의 참 아들이다. 아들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에이디 오십 년 예루살렘 총회 때에 바울과 함께 한 것으로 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 그 바울의, 사도 바울의 이 차 전도 여행에 동행했다. 사도행전 십오 장 삼십육 절이나 아, 또 십팔 장 이십삼 절에 보면 아, 바울과 함께 이 차 전도 여행에 함께했던 인물입니다. 그리고 고린도 교회에 파송되기도 했다. 그 고린도 교회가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을 때에 바울이 디도를 서신을 주어서 이렇게 파송했다. 고린도후서, 어, 여기는 안 적어, 적어놨은 고린도후서 칠 장 육 절이나 팔 장 육 절에 보면 아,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사, 사실 이런 것을 볼 때 디도는 바울과 굉장히 그 긴밀한 관계였고 바울이 굉장히 신뢰하는 인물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팔 장 이십삼 절에 보면 바울을, 바울은 디도를 나의 동무다, 또 동역자다 이렇게까지 표현합니다. 어, 영적인 아들인데, 여-, 영적인 아들과 같이 생각, 어, 이렇게 표현하는데 또 때로는 아, 정말 그 모든 것을 나눌 수 있는 동무다. 아, 우리가 친구할 때 헬라어로 필로스죠. 필로스, 필로스. 나와 함께 일하는 사람이다. 동역자다. 그렇게 표현하고 있고요. 아, 중요한 것은 이제, 에, 어, 이 디도는 그레데 교회의 첫 감독으로 임명되었습니다. 첫 감독직을 수행했어요. 아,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디도서 삼 장 십오 절에 보면, 어, 바울, 바울이 <coughs> 마게도냐의 니고볼리에서 이 편지를 쓰는데, 어, 뭐예요? 첫 번째, 그 그레데 교회 첫 번째 감독으로 임-, 임명된 디도에게 보낸다라는 부분이, 에, 생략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어, 이렇게 보고 또 그러면 그레데 교회, 사실 그레데 교회에 대해서 잠깐 보면 그레데 그레데 하는데 사실 현재로는 크레타라는 섬이라고 합니다. 크레타. 크레타 섬 하면 혹시 우리가 이제 그 서양 지도를 보시는 분들은 그레데보다는 크레테라는 섬이, 크레테라는 지명이 좀 더 익숙할지 모르겠습니다. 크레테 섬은, 크레타 섬은 그리스 남동쪽에 약 백 킬로미터 지점에 위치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지중해에서 다섯 번째로 큰 섬이고, 기록에 의하면 에게해에서는 첫 번째로 큰 섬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섬의 길이가 얼마큼, 섬의 규모가 얼마큼 되느냐 하면 길이가 한 이백오십육 킬로미터 정도 되고, 폭은 좁은 곳은 십일 킬로미터, 넓은 곳은 오십육 킬로미터 정도 되는, 음, 동서로 이렇게 지도를 이렇게 확인하니까 이렇게 섬이 이제 동서로 이렇게, 이렇게 놓여진 섬입니다. 그래서, 어, 면적이 팔 점 팔천삼백 점 삼, 어, 삼 킬로미터 평방미터. 그래서 제가 이 <laughs> 실감이 안 나서 이렇게 그, 난 해보니까, 비교를 해보니까 제주도보다 한 사 점 오 배 정도, 어, 사 점 오 배 정도 되는, 어, 큰 섬입니다. 제주도, 우리 한반도에서 최고 큰 섬이 제주도인데, 제주도보다 사 점 오 배 정도 크니까 굉장히 큰 섬이죠. 그죠? 그러면 기-, 그, 그레데 교회는 언제 생겼느냐? 그래서 교회의 설립 시기는 잘 알 수 없다고 합니다. 아, 많은 분들이 추-, 추측하기를 오순절 성령 강림 시에 예루살렘에 있던, 어, 있었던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이나 헬라인들에 의해서 세워진 것이 아닌가 이렇게 추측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중요한 것은 이제 기-, 디도서를 사도 바울이 기록한 목적이 무엇이냐? 아, 그죠? 디도서를 통해서 하나님은 무슨 말씀을 하시고자 하느냐? 아, 이것이 중요하겠죠. 아, 그래서, 아, 기록 목적, 목적. 아, 제가 좀 정리해 봤습니다. 교회와 성도들의 신앙을 바르게 함. 자, 첫 번째 목적은 교회와 성도들의 신앙을 바르게 위해서, 바르게 하기 위해서 기록되었다. 그래서 일 장 오 절에 보니까 뭡니까? 부족한 일을 바로잡고, 아, 그러면서 쭉 그 이어서 나오는 말씀들을 보면 직분자들이 본이 되어라. 본이 되어라. 교회를 바르게 세워나가기, 성도들을 바르게 세우기 위해서는 뭐 가르침, 물론 가르침이 있습니다. 권면이 다 나오죠, 그죠? 그러나 직분자들이 모범을 보여야 이제 바르게 설 수 있다. 그러면서 장로와 감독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거짓 교훈. 어, 거짓 교훈으로부터 성도를 보호한다. 보호하기 위함이다. 아, 보호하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거짓 교훈 가운데 할례당이 등장합니다. 할례당. 할례당의 잘못된 가르침으로부터 성도를 보호해서 일 장 십삼 절에 보면 믿음을 온전케 한다. 온전케 하기 위해서 믿음을 온전케. 믿음을 온전케 하기 위해서 어, 이 뭡니까? 어, 디도서를 기록했다. 그래서 우리가 디도서를 살펴보면 바른 믿음의 행위가 <laughs> 결여되어, 결여되어 있다라는 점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우리가 사도 참, 어, 사데교회, 계시록에 나오는 에서, 버두, 사빌라 할 때에 어, 다섯 번째 교회, 사데교회에도 보면 어, 예수 주님이 책망하시죠. 어, 뭡니까? 온전한 행위가 없다. 아, 그러면서 흰 옷을 입, 입, 사서 입으라 이런 말씀을. 아, 그건 음, 저기 저 아, 어, 그것은 어, 라오디게아 교회인가, 교회인가요? 하여튼 어, 온전한 행위를 하면 나와 함께 흰 옷을 입고 나와 함께 다닌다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걸 볼 수 있는데, 그래서 어, 하여튼 온전한 어, 뭐예요? 믿음을 온전케 하기 위해서 어, 하기 위해서 이 말씀을 기록한다. 어, 그리고 이제 세 번째, 그리스도인으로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으로서, 어, 바른 온전한, 아, 바른 온전한 윤리생활, 윤리생활. 자, 아, 그렇죠? 아, 믿음의 고백은 있으나 온전한 그 말씀에 따른 윤리생활이 없다는 겁니다. 윤리라는 것이 세상적인 도덕이 기준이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에 의한, 우리가 기독교 윤리라고 그러죠. 그런 윤리생활을 권면하는 겁니다. 즉 실천적인 면이라는 거죠. 그래서 어, 우리가 디도서를 보면 늙은 남자들은 어떻게 에, 어떻게 어떻게 행하라. 늙은 여자들의 또 마땅한 뭡니까? 행함. 젊은 남자들 그리고 종들은 어떻게 어떻게 행하라 하는 말씀이 예, 이 디도서에 기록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외에도 디도서에는 기독교의 중요한 교리들이 에, 나타나고 있다고 합니다. 아, 선택, 영생, 그리스도의 신성, 하나님의 은혜, 그리스도의 재림, 대속, 중생, 성령의 사역, 칭의, 그리고 상속권, 우리가 상속받은 것에 대해서 상속권자가 되어야 된다. 이런 여러 가지 이제 그 뭡니까? 중요한 기독교의 교리들이 이렇게 나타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이 정리한 거 보니까 디도서의 주제는 아까 말씀, 제가 초반부에 말씀드린 일 장 십육 절이라고 말씀하신 분들도 있어요. 저희가 하나님을 알았다고 시인하나 행위로는 부인하니 가증한 자요 복종치 아니하는 자요 모든 선한 일을 버리는 자니라. 아, 사실 아, 저도 성경을 이렇게 읽어나가면서 모든 성경을 다 언제든지 기억하고 또 묵상할 수는 없습니다. 아, 근데 중요한 구절이 어디쯤 있다, 뭐 다들 그러하시죠. 근데 제가 사실 디도의, 디도서의 말씀을 주님께서 강하게 주심으로 주시면서 일 장 십육 절을 계속해서 이렇게 다시 읽고 묵상하면서 정말 여기 이 방에 들어와 계신 다른 분들의, 분들도 그런 표현을 저에게 하셨는데, 어, 정말 오늘날 현실 교회의 모습을 그대로 보여주는 것이 아닌가. 물론 현실 교회에 참 은혜로운 교회, 참 말씀대로 가는 교회들도 적지 않습니다만은 이 시대에 많은 분들이 어, 복음이 변질되었다, 어, 교회가 어, 세속화되었다, 타락되었다, 교회가 아, 물질 뭐 이렇게 번영주의 신학, 어, 뭐 이렇게 많이 말씀을 합니다. 아, 하나님을 안다는 어떤 고백, 신앙적인 지식은 많이 있으나 그 말씀에 따른 바른 행함이 없다는 겁니다. 말씀과 일치하는 신행일치의 삶이 없다는 것입니다. 말씀이 가는 대로 가고 말씀이 멈추면 멈춘다는 어, 뭐 칼빈주의의 어, 그런 또 이런 주제도 있습니다만은, 그러나 정말 우리가 말씀이 가는 대로 가고 있느냐, 말씀이 멈추면 멈추냐, 교회 안에 들어와 있는 잘못된 이런 철학적인 또 캐톨릭적인 요소, 또 세상 어, 학문적인 이런 요소, 어, 마치 예수님 시대의 바리새인들과 장로들의 유전이 오히려 하나님 말씀보다 더 사람들이 중요하게 여기고 더 지키려 했던 것처럼 이 시대에도 그런 면들이 어, 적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입으로는 시인하나 행위로는 부인하는 거예요. 삶으로는 부인하는 거예요. 주님이 얼마나 안타까워하시겠습니까? 그래서 일 장 십육 절을 디도서의 주제로 보는 견해도 있습니다만, 저는 디도서를 다시 살펴보면서 이 장 십사 절을 주제로 또 볼 수 있다. 이 장 십사 절. 이 장 십사 절. 이 장 십사 절이 무슨 말씀이냐면은, 그가 우리를 대신하여 자신을 주심은 모든 불법에서 우리를 구속하시고 우리를 깨끗하게 하사 선한 일에 열심하는 친백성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예수님께서 자신을 우리를 대신해서 주셨다. 그렇죠? 그리스도의 희생과 대속의 은혜죠. 그리고 우리를 구속하셨다. 우리를 구원하셨다. 우리를 깨끗하게 했다. 그리고 선한 일에 열심하는 친백성이, 친백성이 되게 하심이니라. 이 말씀을 저는 이제 어떤 주제로 볼 수 있지 않는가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어쨌든 간에 이 디도서를 통해서 우리는 신앙인의 바른 삶, 삶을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말씀에 기준한 어떤 삶을 살아갈 것인가 라는 이런 고민을 해야 되고, 이 고민 이전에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제시하시는 그 말씀에 귀를 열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받고 지금까지 우리가 혹시 잘못되었다면 저 자신부터 이 말씀, 오늘 디도서 일 장 십육 절의 말씀, 저희가 하나님을 알았다고 시인하나 행위로는 부인하니 부인하지 않는가? 하나님 보시길 때 우리는 가증한 자 아니요 아닌가? 복종치 아니하는 자가 아닌가? 모든 선한 일을 버리는 자가 아닌가? 우리 모 자신부터 우리 자신을 점검해야 되며, 또한 이 시대에 하나님 보시기에 이런 다른 길을 가는, 말씀에서 벗어나는 이런 어, 정말 이율배반적인 배반적인 신행 일치의 삶을 살지 않는 이 시대의 교회와 성도를, 성도들을 향한 우리 주님의 질타의 말씀을 어떻게 정말로 주님의 간절히 정말 전하시고자 또 말씀하시고자 하는 아, 아, 주님이 안타까워하신 부분들 어떻게 우리가 이 말씀을 가지고 어, 정말 잘 영적으로 소화해서 우리가 권면해야 되고 때로는 우리가 전해야 할 것인가, 이런 고민을 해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 디도서를 우리가 계속해서 살펴보면서 우리가 정말 디도서 안으로 들어가서 디도서의, 디도서의 말씀을 내가 먹고 내가 소화해서 아, 우리 모두가 이 말씀 안에서 우리가 하나 되어서 정말 이 말씀으로서 좀 더 우리 아, 한국의 교회들을 깨우고 주님 앞으로 돌아오게 하는데 우리 아, 이 방에 있는 분들 그리고 저도 같이 쓰임받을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이 디도서를 좀 더 살펴보면, 짧게 살펴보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신앙인의 바른 삶으로서 삶을 강조하다 보니까 경건이라는 표현을 어, 일 장 일 절, 일 장 일 절과 이 절, 아, 일 장 일 절, 이 장 이 절 칠 절, 또 십이 장, 아, 이 장 십이 절, 이 장 십이 절, 예, 죄송합니다. 예, 이 장 십이 절은 두 번 나옵니다. 총 한 다섯 번 정도 경건, 경건에 관한 말씀들을 아, 나오고, 또 바울은 이런, 어, 교회를 바르게 세워나가고 성도들을 바르게 세워나가는, 온전케 하는 데 있어서 디도에게 가르치라 권면하라 하면서도 책망이라는 표현, 때로는 책망해라 하면서 일 장 육 절, 일 장 구 절, 이 장 팔 절, 십오 절 네 차례나, 어, 책망하라는 표현을 사용하면서 성도들을 바르게 하고 믿음을 온전케 하기 위해서, 어, 가르치고 권면하는, 권면하고 책망할 것을, 어, 말하고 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이런 말씀들을 통해 디도서, 디도서를 이렇게 구성하고 디도서를 그 전개하는 하나님의 어떤 방향, 어, 또 사도 바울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를, 어, 정말 들을 수 있도록 우리가 먼저, 어, 영의 귀를 열고 주님 앞에 겸손한 자세로, 어, 디도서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어, 우리가 디도서를 통해서 새로운 영적인 또 시각이 열려서, 음, 주님의 마음으로 같이 아파하면서 또 이 시대에, 어, 또 우리의 작은, 어, 또, 어, 우리 자신들이 작은 한 사람 한 사람이지만은, 어, 디도서를 통해서 말씀하시는 주님의 말씀 영적으로 소화해서 이것을 또 잘, 어, 사용하고 또 그래야므로 우리가 이 시대에 작은 한 사람으로서 작은 사역자로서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하여 봅니다. 다음 주부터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디도서 첫 번째 시간을 같이 짧게 나눕니다. 주님 보시기에 정말 이 시대에 우리들이 과연 하나님 앞에 온전히 경건한 온전한 믿음, 또 하나님 백성으로서의 고백과 삶이 일치하는 삶을, 또 신앙인으로서의 삶을, 그리스도인의 삶을, 또 빛과 소금의 직분을 살고 있습니까? 정말 우리의 부족한 부분을 깨우쳐 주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으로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으로 세워 주시옵소서. 빛을 주시옵소서. 이러한 일에 우리가 디도서를 통한 간절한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갈 수 있게 해주시고, 우리의 부족함을 새롭게 채움받아서 정말로 이 시대에 우리가 빛이 되고 소금이 되고 우리가 이웃, 우리의 선한, 아, 정말, 아, 행실로서 또 권면으로서 이웃과 우리의 형제들을 세워나간 일에 쓰임받게 하시옵소서.
주님 간절히 원합니다. 저희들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온전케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렸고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